우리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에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선생님이 재밌는 이야기 하나 들려줄까요? 그래요. 옛날 옛날 어느 숲속 마을에 우리 여러분처럼 아주 작고 귀여운 동물 친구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동물 친구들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처럼 여름 성경학교에 가고 싶어 했답니다. 우리 동물 친구들이 과연 여름 성경학교에 갈 수 있었을까요? 그럼 갔다면 그 친구들에겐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지금부터 재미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더워. 우리 집은 무지개 숲속 간다고 뭐 하는 거야?
깡꿀 오빠, 더우니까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싶지. 아, 전에 아빠랑 먹은 바나나 피자 또 먹고 싶다.
먹으니 너 맨날 먹을 거 타령이니? 응, 이럴 때 넓고 푸른 초원에서 뛰어가면 정말 좋을 텐데. 좋다.
엄마 가만히 있어. 더워.
꾸러가, 송이야, 어디 있니? 기린 노래학원 가야지.
어? 네. 너희는 이렇게 더운데 노래학원을 다니니? 너희나 우리나 불쌍하다, 불쌍해.
아니야. 우린 내일 모레 시원한 여름 숲속에 놀러 간다고.
시원한 여름 숲속? 거기 왜?
우리 교회 학교에서 가는 건데 이번 여름에 여름 성경학교를 하거든.
거기 가면 얼마나 좋은데. 숲속이 넓고 푸르러서 신기하고 재밌는 것들도 진짜
정말?
맛있는 것도 있어?
당연하지. 빨간 과일, 노란 과일, 맛있는 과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거기 가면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도 해준다?
연극도 하고 인형극도 한다? 난 항상 여름을 기다려준다니까.
정말? 우리도 가고 싶다.
맛있는 것도 먹고 싶다.
성원이랑 같이 가면 진짜 좋겠다. 그치?
응.
그럼 너희 엄마 아빠한테 한번 말씀드려봐.
응?
우린 학원 시간 늦어서 먼저 가볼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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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에 가면 코코넛 열차도 있을까?
무지개 숲속이라니까 분명히 있을 거야.
야호! 그곳에 가서 신나게 놀 수 있겠다. 친구들, 우리 그곳에 가서 신나게 놀 수 있겠지?
거기 가면 과일 백화점이 있을지도 몰라. 어? 왜 그래, 오빠?
나 너무 좋아서 심장이 터질 것 같다고.
아, 오빠, 그런데 우리가 정말 그곳에 갈 수 있을까?
글쎄, 그치만 한번 해보는 거야. 먹으니 가자.
그래.
엄마, 저기에서 간다는데 우리도 무지개 숲속 가요. 네?
아, 엄마.
너희들! 엄마 언제까지 쫓아다닐 거야?
엄마가 허락해줄 때까지요.
글쎄, 너희들은 너무 어리다니까.
엄마도 같이 가면 되잖아.
아빠도 출장 가신다면서요. 그러니까 우리도 무지개 숲속 가요. 네?
글쎄,
엄마가 허락 안 해주면 나 밥 안 먹을래.
마음대로 하렴.
이게 아닌데. 아이, 엄마, 그니까 그게 줘. 꾸러기가 없으면 나 참 심심하단 말이에요. 꾸러기 없이는 난 단 하루도 못 살아. 이것도 아닌데. 엄마, 아무튼 저 같이 가요. 네? 같이 가요.
엄마, 이번에 허락해주시면 엄마 말씀도 잘 듣고 엄마 심부름도 다 할게요. 그러니까 우리도 무지개 숲속 가요. 네?
글쎄, 그럼 송이 엄마랑 엄마가 이야기해볼 테니까 그때 다시 이야기하는 걸로 하자.
엄마, 그럼 가는 거죠? 저 송이한테 말할 거예요.
아니, 엄마, 감사합니다. 아싸, 과일 백화점 간다. 야호!
아, 원 애들도 참.
언제부터 시작하죠? 전 성경 말씀이 빨리 듣고 싶어요. 호호호, 그래도 조금 더 기다려야 해요. 먼 숲속에서 온 사람들이 도착을 해야 하는 거고요. 우리도 저쪽에 가서 얘기나 나누자고요.
네, 그래요.
난 왜 이렇게 느린 걸까요?
너무 속상해하지 말아요. 하나님 우리 모습이 어떻든지 하나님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니까요.
정말 그럴까요?
그럼요.
야호, 드디어 왔다. 예!
오빠, 같이 가. 아, 무거워.
우와, 여기 재밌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
오빠, 저기 봐. 맛있는 과일들이 쫙 깔려있어.
야, 좋지? 응.
까불엄마, 애들 때문에 오긴 했지만 여기까지 왔으니 우리 하나님 말씀 잘 배워봐요.
그래야겠어요.
아줌마, 여기 놀이기구 어디에 있어요?
놀이기구?
네! 코코넛 같은 거요.
호호호, 그런 것은 없단다.
네? 에이.
덕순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엄마가 쓰레기는 어떻게 하라 그랬니?
아, 휴지통이에요. 먹다가 그만 깜빡했어요. 다음부터는 휴지통에 버릴게요.
이곳은 여러 친구들이 모여서 말씀을 배우는 곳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된단다.
너 여기 오면 재밌는 거 많다고 했잖아.
그래, 조금만 기다려.
그러지 말고 우리 숙소에 가서 가방 놓고 와서 빨리 놀자.
그래. 얘들아, 너무 위험한 곳에 가면 안 된다.
네. 아참, 저 뒤 뼈다귀 무덤 쪽으로는 가지 말아라. 위험하니까.
알았어요.
네. 우리도 가요.
까불아, 보라가, 까불아, 보라가. 어?
애들이 어디 갔지?
응?
안 돼. 이제 곧 성경학교 시작한단 말이야. 아유, 잠깐만. 잠깐이면 되잖아. 아, 야! 난 여기 재밌는 거 많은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고. 너가 책임지라고. 어? 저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가보자.
저쪽은 뼈다귀 무덤 쪽이잖아. 엄마가 뼈다귀 무덤 쪽으로 가지 말랬어.
괜찮아. 내가 있는데 뭐.
생각에 그쪽에 신기한 것들이 많은 것 같아. 난 갈 건데 갈래 안 갈래? 난 간다.
어떡하지? 형! 같이 가! 기분이 왠지 이상한데.
이것 봐봐.
뭔데, 뭔데?
이거.
이게 뭔데?
이거 사슴뿔이잖아! 그게 아니야. 이거 말로만 듣던 으리으리한 사슴뿔이라고. 머리에 달린 으리으리한 이 뿔 보면 모르겠냐? 이곳에는 정말 신기한 것들이 많은 것 같아. 아, 나 너무 무섭다. 아, 나 너무 무섭다고.
형, 우리 빨리 가자. 날도 어두워지는데 이러다 길이라도 잃어버리면 어떡해.
알았어. 한 번만 더 둘러보고 가면 되잖아. 으악, 나 살려줘. 어휴, 살았다. 부러가. 얼른 와. 왜? 어떡하지? 얼른 나와. 얘들아, 이제 우리 어떡하지?
우리 어디로 도망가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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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무슨 일이니?
맞아요.
어서 내 뒤로 숨어.
비켜! 그 애들은 내 밥이라고!
안 돼. 이 아이들은 어린이 성경학교에 온 아이들이야.
내가 얼마나 이렇게 힘들게 쫓아왔는데 그럴 수 없어. 빨리 비켜!
안 돼. 이 아이들은 어린이 성경학교에 온 아이들이라고. 만약 이 아이들을 건드리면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으실 거야.
하나님이라고? 아, 그럼 어쩔 수 없지. 분하다. 운 좋은 녀석들.
얘들아, 이제 안심하고 나오렴.
고마워요, 곰 아저씨. 아저씨, 근데 사자가 왜 하나님 얘기하니까 도망가죠?
그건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다스리는 분이시지. 사자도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게 무서워하는 거란다.
우와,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네. 나도 하나님 얘기 들었었는데 우리 모두 하나님 만드셨대. 우리 모두를 만들었다고?
그럼 그건 어린이 성경학교에 가면 자세하게 들을 수 있을 거야.
어린이 성경학교라고요?
꾸러가!
까불아!
엄마!
어떻게 된 거야?
엄마, 사자가 나타났는데 곰 아저씨가 나와서 하나님 얘기하니까 사자가 도망갔지 뭐예요.
뭐라고? 사자라고?
네.
어디, 어디? 상처투성이잖아.
괜찮아요.
꾸러기 너 위험한 곳에 가지 말랬지?
네, 그런데 엄마 저 있잖아요. 사자도 우리도 모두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셨대요.
그래, 하나님은 정말 능력이 많은 분이시지.
엄마가 그걸 어떻게 알아?
엄마도 오늘 성경 말씀을 배웠단다. 송이하고 네가 오지 않았다면 계속 배울 수 있었을 텐데 말이야.
엄마, 죄송해요. 걱정시켜드려서요.
까불이가 웬일이야? 어른 같은 말을 다 하고. 너희들 정말 곰 선생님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으이, 곰 아저씨가 아니고 곰 선생님이었구나. <laughs>
얘들아, 이곳에는 많은 친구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특히 질서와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말씀 듣기가 정말 힘들단다.
네.
너희들 대답만 해서는 안 돼.
자, 그럼 어떤 질서와 규칙을 지켜야 하는지 이 금 선생님이랑 같이 알아볼까요?
네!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큰 소리로 따라해주세요.
네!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주세요.
네!
자, 첫째,
첫째,
위험한 곳은
위험한 곳은
가지 않아요.
가지 않아요.
둘째, 말씀 시간에
둘째, 말씀 시간에 다른 곳으로
다른 곳으로 가지 않아요.
가지 않아요.
셋째, 말씀 시간에
셋째, 말씀 시간에 장난치지
장난치지 않아요.
않아요.
넷째, 휴지는 휴지통에 버려요.
넷째, 휴지는 휴지통에 버려요.
다섯째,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요.
다섯째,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요.
너희들 남은 시간 동안 이 약속 잘 지킬 수 있겠니?
네! 저도 얼른 여름 성경학교 가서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배워보고 싶어요. 그런데 이미 늦었는걸? 벌써 시간이 다 됐어. 벌써 저녁이 다 되어가잖아.
괜찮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단다. 대신 말씀 시간에 조용히만 한다면.
친구들, 나 말씀 시간에 바르게 들을 테니까 성경학교 가도 될까? 어? 가도 될까? 늦었는데 정말 가도 돼? 우리 빨리 가자.
잠깐만 기다려. 오빠야, 엄마.
어쩐지 아빠 많이 먹더라.
먹순 엄마, 먹순이 데리고 저기 베다니에 있는 병원 한번 가보세요.
네, 감사해요.
나 금방 올 테니까 먼저 가면 안 돼? 기다려.
얘들아, 우리 모두 다 함께 여름 성경학교에 가자!
그래, 좋아.
어떻게 해야 할까? 할 수 있을까? 수많은 걱정이 마음을 부를 때 믿음을 갖고 주님을 바라보세요.
자신이 있었는데 실패했나요? 이유가 마음 배고플 때 생각해봐요. 믿음으로 했었나요? 파도치던 바다가 갈라져요. 산꼭대기에 배를 만들죠. 일곱 바퀴 돌면 성이 무너져요. 할머니가 알나요? 정말 사자도 울지 않고 창도 피해가요. 죽었던 아이가 다시 살아나요. 오직 믿음으로 만날 수 있는 길이죠. 파도치던 바다가 갈라져요. 산꼭대기에 배를 만들죠. 일곱 바퀴 돌면 성이 무너져요. 할머니가 알나요? 사자도 울지 않고 창은 피해가요. 죽었던 아이가 다시 살아나요. 오직 믿음으로 만날 수 있는 길이죠. 오직 믿음으로 했어요. 오직 믿음으로 했어요.